자기 몸과 마음은 자기가 아니 고치기도 하고 깎기도 하고 끊기도 하며 잘되게 잘하게 만들어라. 자기를 파악해야 어디를 만들어야 되는지 안다. 타인은 잘 모르니 자기가 절대 성령께 기도하고 만들어야 된다. 하나님의 구상대로 만들기다. 자기를 잘 만들었어도 다른 자와 안 맞을 때가 있다. 이는 생각 차이가 있기 때문이다. 이때는 더 좋은 방법으로 해야 된다. 평생 동안 만들어도 자기를 온전하게 만들기가 어렵다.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면 많이 만들어졌다고 본다. 핵을 만들었으면 다 만든 것이다. 자기를 잘 만들었어도 다른 사람과 부딪힘이 있을 수도 있다. 이는 생각 차이다. 방법론 차이다. 생각은 각각이어도 하나님의 뜻은 같다. 자꾸 삶 속에서 자기를 하나님과 성령님과 주가 쓰기에 합당하게 만들어라. 그래야 하나님과 성령님도 기뻐서 대화하며 쓰시고 주도 기뻐하며 쓴다. 만들어도 흠이 없게 더 좋게 아름답고 웅장하게 만들어야 된다. 자기가 만드니 할 수 있다. 어떤 것은 다 만들었어도 쓸 때 불편하기도 하다. 교정하여라. 조금만 교정하면 더 좋아진다. 성령 안에서 자기를 만들어야 될 것은 평소 삶 속에서 깨닫고 매일 대작품을 만들듯이 기뻐하며 만들자. 주일 말씀을 중심하여 하나님의 구상으로 성령님의 마음으로 만들자. 안 만들고 가면 힘들고 고생을 더하게 된다. 삶 속에 필요한 것들을 만들어 쓰면 열 배, 백 배 기뻐하며 쉽게 살듯이 자기도 모든 사람도 그러하다. 만들 때 성령께 기도하며 기어이 만들고 말겠다는 마음으로 만들자. 성격과 마음 만들기가 첫째다. 그래야 몸도 행동도 쉽게 만들어진다. 말을 합당하게 잘하게 만들어야 부딪히지 않는다.